노트북에서 와이파이가 연결되지 않을 때 원인을 빠르게 파악하려면 아래 순서대로 점검해보세요. 1. 기본 점검. 1. 와이파이 스위치 단축키 확인. 일부 노트북은 WI-Fi ON OFF 물리 스위치가 있어 꺼져 있으면 연결이 안 됩니다. 단축키 FN, F2, F5, F7, F12 중 WI-Fi 아이콘 있는 키. 2. 비행기 모드 확인. 윈도우즈 설정 네트워크 및 인터넷 비행기 모드. 맥 메뉴 막대에서 비행기 아이콘이 켜져 있는지 확인. 2. 네트워크 장치 재시작. 1. 노트북 재부팅. 가장 간단하지만 종종 해결됩니다. 2. 공유기 와이파이 재부팅. 전원 껐다가 20초 후 다시 켜기. 3. 네트워크 어댑터 문제 해결. 윈도우즈 기준. 1. 네트워크 문제 해결 실행. 설정 네트워크 및 인터넷 상태 네트워크 문제 해결. 2. 네트워크 어댑터 켜짐 여부 확인. 제어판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 어댑터 설정 변경. WI-Fi가 사용 안함이면 마우스 우클릭 사용. 3. 드라이버 재설치. 장치 관리자 실행. 네트워크 어댑터에서 WI-Fi 어댑터 선택 드라이버 업데이트. 안되면 장치 제거 후 재부팅해 자동 설치되게 하기. 4. WI-Fi가 뜨지 않는 경우 하드웨어 문제일 수 있음. 안테나, 모듈 분리 등. BIOS에서 무선 LAN 비활성화 특정 브랜드에서 가능. 공유기 SSID 숨김 설정 확인. 5. 맥 노트북 맥북 기본 해결. 메뉴바 WI-Fi 끄고 다시 켜기. 네트워크 설정 WI-Fi 제거 후 다시 추가. PRAMMVRAM 리셋, SMC 리셋으로 무선 모듈 문제 해결 가능.